우리는 인권 여러분 안녕!
지킴이!
나는 인권지킴이의 이니.
권이라고 해. 안녕!
이니, 권이 도와주세요. 인권의 숲이 되살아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응? 우리야, 무슨 일이야?
왜 숲속을 살려달라고 하는 거야?
우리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는 인권의 숲이 많이 아파. 이러다가는 우리의 숲이 사라질 수도 있대. <laughs> 인권의 숲이 사라지면 안 되지. 어떻게 해야 숲을 살릴 수 있을까? 인권의 숲 안에 있는 인권의 집에 들어가 각각의 미션을 성공하면 인권 지킴이가 된대. 이니, 권이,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모두 인권 지킴이가 되면 우리의 숲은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거야.
좋아. 숲이 사라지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해볼게.
우리 모두 인권 지킴이가 되어 인권의 숲을 살리러 이니,
권이 모두 출동!
어? 저기 보인다. 첫 번째 인권의 집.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봐. 인권이라고 쓰여 있어. 권이야, 인권이 뭔 줄 알아?
인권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인권이 뭘까?
이니, 권이야, 어서 와. 첫 번째 인권의 집에 온 걸 환영해. 이곳은 인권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함께 나누어 볼 거야. 인권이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야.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숨을 쉬는 것처럼 누구나 무조건 가지고 있는 거야. 남자, 여자, 나이, 나라, 피부색에 의해 서로 싫어하지 않고 함께 존중하며 살아가는 거야. 인권이란 단어는 같은 말로 권리라고도 할 수 있어.
아하, 나, 친구들, 그리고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누구나 모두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구나?
맞아. 우리 친구들은 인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생각하고 나누어 보자. 인권이란 네모다. 짜잔!
권이가 먼저 얘기해볼게. 인권이란 물이야. 왜냐하면 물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야.
우와, 정말 멋진 생각인걸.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은 꼭 필요한 것처럼 인권도 없어서는 안 되는 꼭 필요한 것이야. 그렇다면 이니는 어떻게 생각해?
이니가 생각하는 인권이란 무적 방패야. 왜냐하면 무적 방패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처럼 인권도 우리들의 권리를 지켜주기 때문이야.
우와, 정말 훌륭한 생각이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도 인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해보고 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볼까요?
인권이란 대일밴드다. 왜냐하면 나를 지키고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인권이란 사랑이다. 왜냐하면 나와 내 주위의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감싸주기 때문이다.
인권이란 햇빛이다. 왜냐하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있기 때문이다.
인권이란 심장이다. 왜냐하면 모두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 모두 인권에 대해 생각하고 의미를 나누어 보았어. 이로써 첫 번째 인권의 집 미션 성공!
야호! 신난다! 그럼 얼른 두 번째 인권의 집으로 떠나보자.
다 함께
고! 여기 봐! 유엔 아동권리협약 인권의 집이라고 적혀있어.
어서 들어가 보자.
어서 와! 두 번째 인권의 집에 온 걸 환영해! 이곳에서는 세계 인권선언 유엔 아동권리협약에 대해 알아볼 거야.
세계 인권선언? 유엔 아동 권리 협약? 그게 뭘까?
인권의 시작은 언제 어디서부터인지 모두 궁금하지? 옛날에 세계에서 아주 큰 전쟁이 일어나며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아픔을 겪었어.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 모두 자유를 누리며 살아야 한다! 라고 외쳤어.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유엔이라는 국제기구가 만들어졌어. 어린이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세계 모든 나라들이 지키겠다고 약속한 최초의 법! 세계 인권선언이 만들어진 후 세계 곳곳에서 어린이 인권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어. 여러 나라에서는 어린이가 어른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고, 마침내 아동의 인권을 지키기 위한 약속을 해왔어. 그 약속이 바로 국제기구 유엔에서 만들어진 유엔 아동권리협약이야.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옛날 1991년 11월 20일에 가입하여 이 약속을 지키고 있어.
아하! 유엔 아동권리협약은 우리나라를 포함하여 많은 나라들이 함께 지키기로 한 약속인 거구나.
어린이에게도 권리가 있어요. 잊지 않고 우리들도 권리를 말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도록 해요.
이로써 두 번째 인권의 집 미션 성공!
야호!
신난다!
신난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인권의 집으로 떠나보자.
다 함께 고!
벌써 세 번째 인권의 집에 도착했어.
좋았어! 우리 모두 힘내서 끝까지 미션을 성공해보자.
어? 여기 봐! 4대 권리 나무가 있어.
우와, 신기하다! 나무에 열매도 맺혀 있어.
어서 와. 4대 권리 나무에 온 걸 환영해. 이번 세 번째 인권의 집 미션은 이 4대 권리 나무와 함께 할 거야. 나무를 보면 열매 4개가 적혀 있지? 다 함께 읽어볼까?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함께 읽어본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을 바로 4대 권리라고 해. 아, 4대 권리.
아하, 4대 권리.
이제부터 질문이 나오면 이 4대 권리 중 어떤 권리를 뜻하는지 맞추어 볼 거야. 그럼 우리가 정답을 맞추면 열매를 얻는 거구나. 바로 그거야. 자, 준비되었나?
물론이지!
우리는 건강하게 자라야 해요. 영양가 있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지내며 아플 때 치료를 받아야 해요. 자, 어떤 권리를 의미할까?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라, 생존권이라고 생각해. 딩동댕! 생존권은 안전한 집, 영양가 있는 음식, 몸이 아프면 치료를 받는 등 우리가 안전하게 지낼 권리야. 우리는 보호받아야 해요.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폭력을 쓰거나 돌보지 않고 위험하게 놔두면 안 돼요. 자, 어떤 권리를 의미할까?
보호받아야 하는 내용이니까 보호권이라고 생각해.
딩동댕! 보호권은 어린이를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의미해. 생김새가 달라도, 좋아하는 것이 달라도, 생각이 달라도 우리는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고. 그 누구도 우리를 다치게 해서는 안 돼. 누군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면 주변에 가까운 어른들에게 꼭 말해야 돼. 알았지? 우리는 마음껏 배우고 뛰놀아야 해요. 충분히 쉬고 친구들과 신나게 놀며 교육을 통해 다른 사람과 사랑하는 법, 자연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요. 유치원에 다니는 것도 우리들의 권리예요. 자, 어떤 권리를 의미할까? 발달권이 아닐까? 딩동댕! 발달권은 어린이가 마음껏 배우고 재미있게 뛰어놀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어떤 권리를 의미할까?
나의 의견을 말할 수 있는 것이니 참여권이라고 생각해.
딩동댕! 참여권은 우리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며 존중받을 권리를 의미해. 우와, 4대 권리 모두 정답이야. 정말 대단한걸?
훗! 우리는 인권 지킴이니까 이 정도는 기본이지.
이처럼 우리에게는 누구나 지키고 누릴 수 있는 4대 권리가 있다는 사실! 어른들은 아동의 권리를 꼭 지켜줘야 해. 그리고 나 스스로도 나의 권리를 지켜나가야 해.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4대 권리, 꼭 기억하고 지켜나가자. 자, 이제 정답을 맞춰서 모든 4대 권리 나무의 열매를 가졌으니 세 번째 인권의 집 미션도 성공이야. 신난다! 점점 인권의 숲이 살아나는 게 느껴져.
우리가 모든 미션을 성공하면 인권의 숲은 푸르게 다시 바뀔 거야. 이제 네 번째 인권의 집이야. 거의 다 왔어.
우리 함께 끝까지 힘내보자고.
안녕, 반가워. 약속의 집에 온 것을 환영해. 이곳에서는 인권을 지키기 위해 우리 함께 약속을 하는 곳이야.
어떤 약속을 하면 되는 거야?
바로바로 인권을 지키기 위한 우리들의 5가지 실천 약속이야. 자, 우리 친구들도 모두 준비되었나? 자, 모두 오른손을 올리고 나 늑돌이가 말하면 이어서 다 함께 외쳐보자구.
좋아!
약속 하나! 나는 평소 나의 인권, 권리에 대해 항상 생각하겠습니다.
나는 평소 나의 인권, 권리에 대해 항상 생각하겠습니다.
약속 둘! 나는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싫어하거나 놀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르다 해서 싫어하거나 놀리지 않겠습니다.
약속 셋! 나는 서로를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나는 서로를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약속 넷! 나는 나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겠습니다.
약속 다섯! 나는 인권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나는 인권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우와, 드디어 네 번째 인권의 집 미션을 모두 성공했어!
정말 인권의 숲이 살아나는 게 느껴져. 공기 좀 봐봐.
이제 이 징검다리만 건너면 이 인권의 숲은 완벽하게 되살아날 거야.
그래, 우리 어서 건너가 보자. 조심, 조심, 조심.
잠깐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
응? 어떤 상황?
친구들, 괴롭힘을 당했을 땐 이렇게 해야 해. 아동학대는 주변의 도움이 꼭 필요해. 괴롭힘을 당했을 때는 꼭꼭 부모님과 선생님 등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른들에게 꼭 말을 해야 해. 아동학대를 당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전혀 아니야. 아동학대는 신고하면 꼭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신고를 해야 해. 아동학대 신고자는 안전하게 보호된다는 점 꼭 기억해줘.
그렇다면 언제 신고해야 해?
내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거나 친구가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때 신고를 해야 해.
그럼 신고할 때 어떤 내용을 말해야 해?
나나 친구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이유를 꼭 말해주면 돼.
신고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경찰과 아동보호전문기관, 공무원이 함께 현장에 출동을 해서 조사를 하고 어린이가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아동학대가 의심된다면 112로 전화하여 의심 상황에 대해서도 말하고,
아동학대의 모든 정보를 알 수 있고 문자 신고도 가능한 아이지킨콜 112 앱을 이용할 수도 있다는 점.
우리가 살고 있는 강북구에서는 아동 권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기 위해 옴부즈퍼슨이라는 것이 있어. 우리의 권리, 보호권, 생존권, 발달권, 참여권을 주변 누군가에게 빼앗으려 하거나 아프게 하는 어려움을 줄 때 강북구 옴부즈퍼슨에게 말하면 우리의 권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거야.
우와, 죽어가던 숲이 되살아났어. 앞으로도 숲속 친구들과 함께 인권의 숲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되었어. 정말 고마워. 우리 모두 미션을 성공하며 인권 지킴이가 되었어.
나의 인권이 소중하듯이 다른 사람의 인권도 소중하다는 점.
오늘의 이니
꽈니와 항상 생각하고 실천하기로 모두 약속!
오늘 활동을 통해 우리는 모두 인권
지킴이 모두 안녕!